철도노조는 마지막까지 문제 해결과 원만한 타결을 위해 대화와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정부와 철도공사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우리 철도공사 육 급 일 호봉 초봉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최저임금과 비슷합니다. 거기다 체불에다가 앞으로 성과급을 기본금에서 부담을 해야 하니.
정당한 임금, 공정한 승진, 이것이 무리한 요구입니까? 임금 인상 재원이 부족하다면서 임금 동결, 아니 실질적인 임금 삭감을 이야기하는데 임금 인상 재원 부족이 누구의 책임입니까? 잘못은 경영진이 했는데 왜 책임은 우리가 져야 합니까? 저 같은 청년 조합원들은 미래가 없는 임금, 임금 인상 꿈도 꿀 수 없는 이 현실이 암담하기만 합니다.
죽지 맙시다. 제발 죽지 맙시다. 더 이상 죽지 맙시다. 올해 우리의 안전인력 충원 투쟁으로 충분한 안전인력을 충원하여 더 이상 죽지 않는 안전한 현장을 만듭시다.
거리는 늘어나고 속도는 빨라지고 수송량은 늘어나고 역도 늘어나고 차종은 다양해지고 있고 이용객은 늘어나고 있는데 왜 현장의 안전인력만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까?
이 운전실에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일터는 감옥이 되고 인권유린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기관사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과도한 징계와 처벌의 망령을 감시카메라로 다시 되살리겠다는 자 누구입니까? 말만 하면 국토부 기재부 탓하는 철도공사.
이제 총파업 깃발이 올랐습니다. 우리 철도 노동자들 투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철도 노동자의 의리와 저력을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 투쟁! 투쟁!